INTJ는 분석적 문제 해결사이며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시스템과 프로세스를 개선하고자 합니다. 그들은 직장에서든 집에서든 자신에게서든 개선의 가능성을 보는 재능이 있습니다. 종종 지적인 INTJ는 논리적 추론과 복잡한 문제 해결을 즐깁니다. 그들은 자신이 보는 것 뒤에 있는 이론을 분석하여 삶에 접근하고 일반적으로 주변 세계에 대한 사려 깊은 연구의 내면에 집중합니다. INTJ는 논리적인 시스템에 이끌리고 다른 사람들과 그들의 감정에 예측할 수 없는 특성에 훨씬 덜 편합니다. 그들은 일반적으로 그들의 관계에 대해 독립적이고 선택적이며 지적으로 자극을 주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선호합니다. INTJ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INTJ는 마이어즈 브리그즈 Type Indicator, MBTI 상표 등록 기호의 창시자인 캐스린 브리그즈와 이저벨 마이어즈가 만든 16가지 성격 유형 중 하나입니다. INTJ는 Introverted, Intuitive, Thinking, Judging의 약자로 심리학자 C. G. 정. INTJ 코드의 네 글자는 각각 이 유형의 주요 성격 특성을 나타냅니다. INTJ는 혼자만의 시간에 힘을 얻습니다. 내향적, 사실과 세부 사항보다는 아이디어와 개념에 집중하고 Intuitive, 논리와 이유에 따라 결정을 내립니다. Thinking. 자발적이고 유연한 것보다 계획되고 조직되는 것을 선호합니다. Judging. INTJ 가치와 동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INTJ는 시스템과 전략에 대한 통찰력이 있으며 종종 세상을 탐색해야 할 체스판으로 이해합니다. 그들은 시스템이 작동하는 방식과 이벤트가 진행되는 방식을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INTJ는 종종 논리적 결과를 예측하는 고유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프로젝트나 아이디어에 깊이 몰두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집중적으로 노력하는 것을 즐깁니다. INTJ는 지식에 대한 갈증이 있으며 지속적으로 역량을 키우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들은 종종 자신과 타인에 대해 매우 높은 수준의 성과를 내는 완벽주의자입니다. 그들은 자기 개발에 깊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경향이 있으며 평생 학습자이며 항상 정보와 인식의 기반을 추가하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INTJ를 보는 방법.
INTJ는 일반적으로 신중하고 진지하며 많은 시간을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주변 세계에 대해 호기심이 많으며 종종 그들이 보는 것 뒤에 숨겨진 원리를 알고 싶어 합니다. 그들은 받은 정보를 철저히 조사하고 질문을 받으면 일반적으로 신중하고 복잡한 답변을 제시하기 전에 길게 고려할 것입니다. INTJ는 비판적이고 명확하게 생각하며 종종 어떤 일을 더 효율적으로 수행하는 방법에 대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프리젠테이션에서 직설적일 수 있으며 종종 세부 사항을 생략하고 더 큰 전략의 관점에서 의사소통합니다. INTJ는 일반적으로 따뜻하거나 특히 사교적이지는 않지만 지능에 대한 자신의 보완을 기반으로 사람들과 자신감을 갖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확신을 가지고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고 일단 결론에 도달하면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인식에서 지혜를 보기를 완전히 기대합니다. 그들은 일반적으로 완벽주의자이며 지적 도전의 환경을 높이 평가합니다. 그들은 흥미로운 아이디어에 대해 토론하는 것을 좋아하고 포로가 아닌 태도 때문에 문제에 빠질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믿음이 논리적으로 이해되지 않으면 mastermind는 일반적으로 그것을 지적하는 데 거리낌이 없습니다. 16인격 full 버전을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고 싶은 성격의 이름을 알려주시면 자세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